이 차를 처음 마주했을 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연 여기까지 왔구나. 여러분, 제네시스 G 구십이 단순히 국산 플래그십 세단이라는 이미지를 넘어 이제는 진짜 세계 최고급 세단들과 정면 승부를 하겠다는 선언처럼 느껴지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구십, 이 차가 왜 지금 이 시점에서 다시 주목받아야 하는지, 그리고 벤츠 S클래스나 BMW 칠십 시리즈를 진짜로 위협할 수 있는지 솔직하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아마 이 정도면 굳이 수입차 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될지도 모릅니다. 처음 외관을 보는 순간 이 차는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말합니다. 나 플래그십이야. 전면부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역시 거대한 crest 그릴입니다. 이전보다 더 정제됐고 과하지 않으면서도 존재감은 확실합니다. 두 줄로 쭉 뻗은 레 헤드램프는 이제 제네시스의 아이콘이 됐죠. 밤에 보면 진짜 장난 아닙니다. 멀리서 봐도 아, 저건 지 구십이다 라는 걸 단번에 알 수 있어요. 차체 비율도 정말 좋습니다. 길게 뻗은 보닛, 안정감 있는 루프라인, 그리고 뒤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실루엣. 전체적으로 보면 화려하다기보다는 품격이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S클래스가 조금 더 클래식하다면 G 구십은 젊은 회장님 스타일이라고 할까요? 너무 나서지 않는데 계속 눈길이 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후면부로 가면 이 차의 완성도가 더 잘 보입니다. 얇고 넓게 퍼진 테일램프, 과한 장식 없이 깔끔한 트렁크 라인, 머플러도 숨겨서 더 고급스럽게 마무리했죠. 나 비싸요 라고 소리치는 게 아니라 나 원래 이런 급이야 라고 말하는 듯한 태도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차를 주차장에 세워두고 몇 번이나 뒤돌아볼 것 같나요? 저는 솔직히 한 번 이상은 꼭 봅니다. 문을 열고 실내에 들어오는 순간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외관이 절제된 정장이라면 실내는 맞춤 수트에 고급 시계까지 풀세팅한 느낌이에요. 천연 가죽, 리얼 우드, 그리고 금속 마감까지 손이 닿는 모든 곳에서 잘 만들었다는 감탄이 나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G 구십은 디테일에서 더 진화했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가 한 장의 유리처럼 자연스럽게 이어져 있고 버튼 수는 줄였지만 불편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직관적이에요.
앉자마자 느껴지는 시트 착좌감, 이거 진짜입니다. 푹신한데 몸을 제대로 잡아주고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거의 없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듭니다. 뒷좌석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 차를 왜 많은 수호들과 브이아이피들이 선택하는지 바로 이해가 됩니다. 리클라이닝 기능, 발받침, 마사지 시트, 그리고 조용한 실내. 도어를 닫는 순간 세상과 단절된 느낌이랄까요? 특히 뒷좌석 전용 디스플레이와 컨트롤러는 그냥 이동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개인 공간처럼 느껴지게 만듭니다. 솔직히 운전석보다 뒷좌석이 더 탐나는 차, 흔치 않잖아요? 이제 주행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은 브이식스 터보 엔진을 중심으로 부드러움과 힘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가속 페달을 살짝 밟으면 예상보다 훨씬 여유롭게 차가 나갑니다. 어. 이렇게 조용한데 이렇게 잘 나가 라는 말이 절로 나와요. 고속도로에서 속도를 올려도 엔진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고 차체는 묵직하게 노면을 눌러줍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또 다른 얼굴을 보여줍니다. 이 큰 차가 이렇게 민첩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반응이 빠릅니다. 물론 BMW 칠 시리즈만큼 스포티하다고 말하긴 어렵지만 G 구십의 매력은 그게 아니죠. 이 차는 언제나 여유롭고 운전자를 긴장시키지 않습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정말 잘했습니다. 방지턱을 넘을 때, 고속도로 이음새를 지날 때 툭툭이 아니라 슥 하고 넘어갑니다. 노면 소음 차단도 훌륭해서 음악을 틀어놓으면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느낌이에요. 이 부분에서 제네시스는 진짜 많이 성장했습니다. 예전엔 국산차라서 아쉽다는 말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말 꺼내면 오히려 이상해요. 기술과 안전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죠. G 구십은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거의 다 담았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자동 차간거리 조절은 물론이고 정체 구간에서도 정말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억지로 개입하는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도와주는 느낌이에요. 주차 보조 기능도 대단합니다. 차 밖에서 스마트키로 주차시키는 기능, 처음엔 이걸 누가 써 싶다가도 막상 좁은 주차장에서 써보면 생각이 바뀝니다. 그리고 에이치유디, night vision, 쓰리디 계기판까지. 솔직히 기술 면에서는 독일 브랜드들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글 인터페이스와 직관성에서는 G 구십이 더 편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자, 이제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의 가격은 분명 저렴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벤츠 S클래스, BMW 칠 시리즈와 옵션을 비슷하게 맞춰놓고 비교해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수입차는 기본 가격은 낮아 보여도 옵션 넣다 보면 금세 가격이 훌쩍 올라가죠. G 구십은 기본 사양 자체가 워낙 탄탄해서 추가 비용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유지비, 서비스 네트워크, 에즈까지 고려하면 어떤 선택이 더 합리적인지는 분명해집니다. 수입차니까 더 좋겠지라는 막연한 생각, 이제는 다시 생각해봐야 할 시점 아닐까요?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보면 S클래스는 여전히 전통과 브랜드 파워가 강합니다. BMW 칠 시리즈는 운전 재미와 기술적인 감각이 돋보이죠. 하지만 제네시스 G 구십은 그 사이에서 가장 균형 잡힌 선택지입니다. 너무 과하지도 너무 보수적이지도 않은 디자인. 편안함과 성능의 절묘한 조화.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에서 타기에 가장 잘 맞는 플래그십이라는 점, 이게 정말 큽니다. 마무리해볼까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은 단순히 잘 만든 국산차를 넘어섰습니다. 이제는 굳이 수입차를 선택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차입니다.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플래그십 세단. 여러분이 만약 최고급 세단을 고민하고 있다면 이 차는 반드시 리스트에 올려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솔직하고 재미있는 자동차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